어, 이거 진짜 예쁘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딱 border가 둘린 굉장히 클래식하면서 좀 preppy한 그런 느낌의 테이블 커버네요. 근데 이거는 사실 클라이언트분 댁에도 잘 어울리겠지만 저희 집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특히 저희 야외 테라스에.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 걸로 <laughs> 하나 이제 시작을 해보려고요. 또 이번에는 이런 밧줄 모티브가 되게 많네요. 제가 직접 제작한 카페트에도 이런 밧줄이 들어간 것들이 좀 있거든요. 이런 거 참 귀엽다. 이거는 나중에 저희 집에서 바비큐 할 때 써야 될 것 같아요. 제 것만 사게 되네요, 정말. 저 바구니를 들고 와야지 안 되겠어요. 근데 일단 쇼핑은 누구 거든지 일단 시작을 하다 보면 이렇게 몸이 풀리면서 뭘 사야 되는지 딱 감이 오, 오는 것 같아요. 촛대를 좀 사야지 되고요. 이러한 촛대도 뭔가 굉장히 멋스럽긴 한데요. 너무 이제 바다 느낌이라서 저희 클라이언트분 댁에서 바다가 아니라 한강이 보여서 아쉽게도 탈락. 예. 헉, 이거 어때요? 이거 멋있죠? 마치 아프리카에서 굉장히 희귀한 나무 같은 걸로 만들어진 느낌의 촛대인데요. 이렇게 좀 유니크한 촛대에 흰색 초만 꽂혀 있어도 굉장히 공간에 풍부한 느낌을 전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이걸로 구입을 해야 되겠네요. 이걸로 두 개. 어, 멋있다. 어, 굉장히 있어 보인다. 은쟁반, 은쟁반도 구입해야 되는구나.
이 은쟁반이 참 마음에 드는데요.
네, 아, 감사합니다. 음, 진짜 예쁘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 위에다가 이런 건 여기다 놓고 자제분들 사탕 같은 거 좀 넣어놔도 좋겠네요. 휴지 케이스랑 요걸로 사야 되겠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일단 요거를 저 이거 여기다 잠깐 올려놓을게요. 예, 감사합니다. 헉, 벌써 아홉 시 반이네. 빨리 사야 되겠다. 좀 예쁜 물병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사실 이런 아이는 정말 장미 몇 송이만 꽂아 놓아도 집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치 뉴욕의 어느 아파트에 와 있는 것처럼 변할 수가 있죠. 그런 의미에서 얘도 하나 사볼까요? 이런 유니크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네요. 이건 정말 레몬즙 같은 걸 담아서요. 바베큐 파티할 때 부어서 먹을 수 있게 둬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런 잔도 굉장히 고급스럽다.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다 뭘 마시지? 뭔가 되게 귀해 보이죠? 이거는 제가 저희 집에 가져가야 되겠네요.